고생했어요.
올라가요?
둘이 찍어야지.
우리 티키타카 해야지.
잘 안 돼.
<laughs> 뭘 안 돼.
오늘 기분이 어때요?
그냥 취침 마려워요.
어제 잘 안 잤어요?
못 잤어요.
왜 못 잤어요?
늦게 퇴근해갖고
왜 늦게 퇴근했어요?
경쟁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재밌더라고요. 어제 경쟁전.
오,
그래서 하루 종일 하다가 자러 갔는데 5시.
열심히 했네요.
이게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성적이 안 나오니까. 열심히 해야죠.
네, 많은 교훈이 되네요. 잘할 것 같아요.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네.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느낌은 나쁘지 않다.
느낌만 자신감 없네요.
살짝 쫄보, 겸손한 척, 겸손 컨셉.
원래 신인은 무서움이 없는 건데, 약간 그게 무서운 건데.
아, 그렇게 해서 잘 된 사람 많이 못 봤어.
<laughs> 그런 신인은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새로 나오는 신인들을 위해 조언.
어? 저도 아직 신인데 신인한테 조언을 하라고요.
응.
너무 잘
연습만이 살 길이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오, 야, 뜬다.
잠도 줄여가면서.
아, 잠 안 자도 돼.
잠은 절대 자야지.
안 자도 돼.
안 자도 돼.
죽어서 자도 돼.
아, <laughs> 잠은 죽어서 자는 거다.
그치만 저는 그냥 잘 겁니다.
잘하겠다는 마음이 없는 건가요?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살긴 해야지.
렉스 인터뷰하게 비켜봐. 렉스 씨 이리 오세요. 오태가 살아있네요.
아무 말 대잔치인가요?
네.
오늘 잘할 것 같아요.
네.
오, 살루트와는 다른 자신감이 보이는데.
그러면 누르면 돼. 앞에 화면.
음.
박스 찍어버려.
잘 나오네. 가만히 있어.
얼굴 꽂아버려 이거.
뭐하냐고.
아, 가만히 있어봐.
뭐하냐고.
되게 잘할 자신 있으신가요?
저는 항상 자신 있죠.
그래요?
아, 저는 항상 자신 있죠.
오.
살루트 씨는
내 거 어딨어?
아직 자신이 없대요. 한마디.
나도 사실 자신 없어. 물까 이거?
빨리 반대로 마셔.
아니야.
어제 재한이랑 잘하고 싶어가지고 새벽 5시까지 연습했다는데.
그래서 피곤한 거야 얘.
살루트 피셜 신인은 죽어서 자는 거다. 잠을 잘 필요 없다. 연습을 계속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난 수면력이 강해.
어? 이거 뭐야?
잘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자신이 없대요, 둘 다. <laughs> 본인은 자신 있죠?
아, 쉽죠.
한마디 좀 해줘.
뭐 별 수 있나? 뭐 버스 태워야죠 뭐.
오, 버스 태우겠다.
예, 근데 뭐 안전벨트를 안 맨다는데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버스에서.
<laughs> 여태까지 좀 자주 떨어진 것 같은데.
거의 뭐 항상 떨어지지 않았나.
둘, 셋.
<laughs> 살루트 씨가 명언 한마디 했어요.
네, 그냥 하면 돼.
잠은 죽어서 자는 거다.
네.
그런 애가 항상 2시까지 퇴근.
<laughs>
괜찮아요. 저도 신인 때 학교 다니면서 한 4시간 자면서 했거든요.
네. 아,
근데 8시간 자니까 세상 좋아진 거죠.
많이 좋아졌네 세상.
라떼는을 들었을 때는 아, 왜 저러나 싶었는데 이쯤 되니까 다 이유가 있구나.
<laughs> 렉스를 T1 때부터 봐왔지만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라떼는을 하고 싶어요. 저를 꼰대로 보는데 렉스가 <laughs> 제가 맞다고요?
근데 맞잖아요. 근데 사실 꼰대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아, 그럼요. 부끄럽지 않아요, 저. 저희가 막 없는 얘기를 지어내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안 하는 걸 막 해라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사실 팩트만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긴 한데 그게 꼰대 마인드거든요, 사실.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그게 원래 자신감 없으면 좋은 성적이 안 나오기 마련. 저는 자신감 빼면 시체거든요, 사실. 1대 64도 가능하단 마인드라서.
자기 자신과의 싸움도 하겠다.
그죠.
수류탄 밑에 던져놓고 5초 안에 다 잡을 수 있거든요.
뭔가 해주고 싶은 말이라든지 조언이라든지.
진짜 꼰대 같아 보이지만 자신감은 어디서 연결되냐?
<laughs> 네. 네.
진짜 꼰대 같아요, 근데 진짜로.
연습량에서 연결이 돼요, 자신감은.
오.
와, 연습량을 늘려라.
아, 늘려라 이런 얘기도 아니고 연습 때 이만큼 노력했으니까 대회 때 나 이만큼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연습 때 그거밖에 안 하니까 아, 이게 대회 때 할 수 있을까?
네. 그죠? 아,
이제 뭐 더 하면 진짜 꼰대.
이미 다 말한 것 같은데?
저는 절제할 줄 아는 꼰대.
오케이. 나는 그냥 꼰대.
항상 눈치를 주니까 저는 좀 목줄이 있다면 줄였다 늘렸다 하는 스타일.
<laughs> 아, 당근과 채찍을 약간.
당근은 안 줘요.
아, 당근 안 주고 채찍만.
예, 채찍도 살짝 때리냐 세게 때리냐.
<laughs> 아,
예, 아마 PWS도 그 둘에게 달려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다나와에서 맏형을 맡고 있는 레클로입니다. 꼰대가 아닌 정령이죠.
<laughs> 누군진 말 안 하지만 두 명이 자신감이 없대요.
네. 너 빼고?
저 빼고. 저는 항상 자신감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좀.
자신감이 없으면 집에 가야 되지 않나?
<laughs> 아, 지금 한 명이 안 듣고 있거든요? 아, 이거 들어야 되는데.
다행이다.
<laughs> 눈치를 봐, 맏형이. 맏형이 눈치를 봐. 아,
강하게 자라야지. 그러니까.
맏형으로서 이제 조언 같은 거.
아주 간단합니다. 제프로카. 머리가 좋기 때문에 다 총 잘 쏘잖아.
아.
그냥 들어가면 끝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나갔으면 1등 했을 거야.
아, 레클로가 없어서 1등을 못할.
멘트 세네. 편집. 하지만 제프로카가 있다.
하지만 갑자기?
예. 난 살짝 응원단장.
네, 자유포즈 자판기예요. 아니 뭐 그 알통도 있고.
아니, 그 알통은 포토샵 아닙니까?
<laughs> 뭐 포토샵이야. 항상 가지고 다니잖아. 이 봐라, 이 봐라, 이 튀어나오는 거 봐라, 이거 봐라.
지금 다 없어가지고 이거 다 없어서 말랑말랑해졌다 이거.
응? 아니 뭐 그 잠시 말랑한 거지.
저희 팀 기를 담당하고 있는 그분이 아닐까.
아, 들고 있어라 이제.
막내. 아, 준 막내.
아, 할 말이 없는데.
뭔 할 말이 없어.
아, 머리 만지면 어떡해요.
아, 말 안 해도 돼.
응.
말 안 하고 그냥 너 그냥 카메라 쳐다보고만 있어도 분량 나와.
그래.
<laughs> 네 얼굴이 일하잖아.
네 얼굴이 일한다.